이야기는 과거.
졸툰 쿨레님과 칼라샤님은 이미 아래에서 싸우고 계십니다.
드디어 왔군. 대악마를 죽여주는데 이 악마들이 방해하고 있다. 함께 이 녀석들을 물리치지 않겠나.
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.
잘한 내 친구. 이 악마들 처치하는 것 좀 도와줘. 내 주인을 쫓아.
파괴를 갈망하는 자.
제게 남은 게 조각 하나라니. 졸툰, 남은 이들을 계곡 아래로 데려가게. 나는 바알에게 순간 이동의 시간을 벌 테니.
저 멍청이는 대체 무슨 생각인 건지. 가자. 그렇다면 내가 길지.
무덤이 부른다.
제거해야 할 지옥의 불길이 또 있군. 이 벽은 유난히 강하군. 마법을 푸는 동안 날 지켜다오.
해오를 두려워 마.
잘했다. 이제 탈라샤에게 가서 이 모든 걸 끝내자.
딱 맞춰왔군, 친구.
그래서
힘을 잃지 마. 승리가 아직 손안에. 끝났군.
그래. 하지만 이대로는 안 돼. 대악마의 영혼이 안에서 몸부림치고 있네. 그 조각으로는 오래 가둬두지 못해.
그렇다면 영혼석을 하나 더 구해야겠군.
자네 제정신인가? 세계석을 부술 수 있는 건 대천사의 무기뿐이야. 그 조각으로 아리아산까지 무리라고.
티리엘이 답을 할게.
네 무기는 자격 있는.